안녕하세요. 가정먹거리연구소 윤경입니다. 오늘은 냄비밥으로 곤약밥을 할 건데요. 어, 현미 삼분의 일과 곤약쌀을 가지고 곤약밥 만들어 볼게요. 음, 제가 구매한 거는 이렇게 충진수에 담겨있는 알알이 곤약이에요. 어, 곤약은 수분이 많은 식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건조 곤약미가 아닌 충진수에 담아서 보관된 것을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마른 형태가 되면은 녹말만 잔뜩 넣어 있죠. 곤약 함량이 구십구 퍼센트인 곤약쌀이고요. 이렇게 칼로리와 탄수화물이 거의 없죠. 다이어트식으로 많이들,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이렇게 포만감을 줄 수 있는 식품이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충진수에 들어있는 이제 곤약쌀을 닦아줘야 되는데 이 충진수에 들어있어서 이렇게 냄새가 나요. 그, 그 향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여러 번에 걸쳐서 헹궈 주셔야 돼요. 음. 헹구고 또 헹구고 또 헹구고 많이 헹궜어요. 어, 곤약쌀로만 밥하면 밥이 이렇게 씹히는 질감이 좀 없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저는 귀리와 현미를 삼분의 일 정도 섞을 건데요. 하루 전날에 이렇게 불려놨어요. 냉장고에서 시원하게 불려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현미하고 귀리 불린 거 바닥에 놓고요. 물을 먼저 조금 맞추는데 저는 그냥 합니다. 물 조금만, 밥할 정도 아니고요. 정말 조금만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뚜껑 닫고 냄비밥 해볼게요. 다 됐죠? 어, 이렇게 됐어요. 고슬고슬해 보이네요.
음, 흰쌀밥처럼 무슨 찰진 느낌은 없지만 어, 밥이 괜찮아요. 톡톡 씹히는 맛이 굉장한데요. 카레를 해놓은 게 있어서 카레밥. 카레가 밥도둑이잖아요. 탄수화물을 과하게 먹게 되는데 우리는 이렇게 현미 곤약쌀과 함께 먹을게요. 음, 진짜 씹히는 맛이요. 톡톡톡. 맛있네요. 다이어트 식사로 너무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이걸로 어, 김밥을 한번 말아봐야겠어요.